오랜만이죠. 오늘은 탄력을 주는 주사에 대해서 얘기할게요. 보통 탄력 치료는 레이저로 해왔죠. 탄력 리프팅 레이저. 그런데 주사로도 콜라겐을 만들어서 피부 탄력을 높일 수 있어요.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힘에 있어서는 오히려 여느 레이저들 그 이상입니다. 저희의 탄력 주사는 리쥬란 오투 주사처럼 피부 표면에 한 땀 한 땀 주사하는 방식이 아니라 피부 처짐을 막아줄 수 있는 피부 속 깊이에 쭉 깔아주는 방식이라서 시술 시 통증도 덜하고 시술 후에 소위 엠보싱도 생기지 않아요. 뺨, 앞광대, 팔자, 입가, 턱선, 눈 밑 눈가, 관자, 이마까지 얼굴 전체를 치료할 수 있어요. 경우에 따라서는 이 중 특정 부분에 더 집중해서 부분을 더 강력하게 치료하기도 하고요. 전체적으로 조금 부을 수 있지만 부기가 빠져갈수록 오히려 약간 아쉬울 그 정도고요. 다만 눈 밑 눈가는 이, 삼 일 살짝 티가 날 수 있어요. 멍은 주사라서 백 퍼센트 멍이 안 들어요 라고 장담할 수는 없지만 보통 괜찮습니다. 자주 한다고 해서 나쁠 것은 없지만 그래도 주사이다 보니 너무 자주는 어렵고 일 년에 이, 삼 회 정도면 충분히 좋아요.